안녕하세요. 영종다이따TV 영종화성파크드림부동산 공유진입니다. 오늘은 영종 KCC스위첸 팔십사 A타입 세대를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이 단지는 총 칠백오십이 세대 규모, 입주 육 년차로 관리 상태도 좋고 또 자재를 좋은 걸 썼다는 입소문이 자자한 준신축 아파트인데요. 무엇보다 단지 바로 옆 별빛초등학교를 길을 건너지 않고 통학이 가능한 진정한 초품아 단지입니다. 또한 단지 내 하버드 도서관이라 불리는 입주민 전용 도서관도 운영 중이라 교육과 생활 만족도 모두 높은 단지입니다. 하늘도시 내 주요 버스 노선들이 단지를 경유하고 지하차도와 외부 도로 진출입이 용이해 교통 여건도 뛰어난데요. 그럼 지금부터 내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오른쪽에는 기본 신발장이, 그리고 맞은편엔 수납에 유용한 팬트리 공간이 마련돼 있어 실용적입니다. 현관 맞은편 침실에는 빌트인 붙박이장이 기본 제공돼 공간 활용도가 더 높은 구조입니다. 거실 욕실은 건식 분리형 구조로 세면대와 샤워 공간이 나눠져 있어 더욱 위생적입니다. 별도 팬트리 수납 공간도 마련돼 있어 주방용품 보관이 여유롭습니다. 또한 주방창으로 채광과 환기가 가능하고 옆으로 다용도실까지 연결되어 있어 효율적인 동선이 완성됩니다. 보편적으로 선호되는 주방과 일직선 구조의 안정적인 판상형 거실입니다. 창 너머로는 단지 내 조경수와 그리고 하버드 도서관이 보이는 저층만의 따뜻한 뷰가 인상적입니다.
안방은 넓은 공간감을 보여주고요. 전동 건조대가 설치된 베란다 공간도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창문이 있어 쾌적하게 사용 가능하고 안쪽으로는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종 KCC스위첸 팔십사 에이 타입의 구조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단지이니 구조나 매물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영종 화성파크드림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